네, 안녕하세요. 오늘 잠재력 발전소에서는 하브에커의 백만장자 시크릿 함께합니다. 이 책은 왜 어떤 사람은 부자가 되고 어떤 사람은 하루하루 겨우 먹고 사는 건지, 성공한 사람과 평범한 사람, 경제적으로 실패한 사람들로 나뉘게 되는 이유가 뭔지 알려주는 책입니다. 책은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져 있어요. 일 부에서는 생각이 미래의 부를 결정한다 라고 내면의 변화를 강조하고 있고요. 이 부에서는 백만장자의 열일곱 가지 시크릿이라고 실제적인 방법들이 나와 있어요. 오늘은 먼저 일 부 생각이 미래의 부를 결정한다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돈과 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변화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볼게요. 오늘도 이 영상으로 여러분 안에 있는 잠재력들이 발견되고 펼쳐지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기도하고 응원하며 시작합니다. 요즘 딸기철이잖아요. 얼마 전에 제가 딸기를 샀는데 지금까지 먹어본 딸기 중에 너무너무 맛있고 달콤하더라고요. 이렇게 맛있는 과일 먹으면 너무 행복하잖아요. 우리 인생도 여러 가지 열매를 맺게 되죠. 흔히 열매를 결실로 비유하는데 이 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인생을 하나의 나무로 볼 때 열매는 우리, 우리가 지금까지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거죠. 이 결과물이 제가 먹었던 딸기처럼 맛있게 잘 익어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 열매가 크기가 작거나 맛이 없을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우리 대부분은 결과에 더 신경을 쓰고 관심을 기울이지만 이미 다 자라버린 열매에 관심을 기울여봤자 소용이 없다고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나무에 벌써 매달려 있는 열매를 다르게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다음 해에 나올 열매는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땅속을 파서 뿌리를 튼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열매가 달라지길 바란다면 우선 그 뿌리가 달라져야 한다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걸 바꾸고 싶다면 보이지 않는 것을 바꿔야 합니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의 힘이 훨씬 강력합니다. 땅 속에 있는 게 땅 위의 것을 만들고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을 만드는 게 자연의 법칙입니다. 겉보기에 인생이 잘 돌아가지 않는 부-, 부분이 있다면 내면에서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면의 변화를 원할 때 중요한 방법으로 강력하게 자기 자신에게 선언하기를 조언하고 있습니다.
선언이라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모든 것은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선언이 왜 중요할까요?
큰 소리로 선언을 하면 그 에너지가 세포를 통해 진동하고 우리 몸에 독특한 반응을 일으킵니다. 선언은 우주에 특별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뿐 아니라 우리 무의식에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는 일입니다. 선언은 나 자신, 그리고 우주에 보내고자 하는 에너지를 공식적으로 밝히는 것이죠. 그리고 목적을 현실로 이루기 위해서는 행동이 꼭 필요하잖아요. 선언 자체가 이미 행동이라는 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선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원하는 생각들에 집중하고 그걸 문장이나 글로 적어서 거울을 보면서 큰 목소리로 선언하는 것. 나 자신과 신과 우주에 강력하게 선언해 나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끌어당기고 실현해 나가시길 응원합니다. 돈에 대한 생각이 경제적 미래를 결정한다. 생각이 감정을 낳고 감정이 행동을 낳고 행동은 결과를 낳는다. 그렇다면 생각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왜 옆 사람 것과는 다른 걸까요? 과거의 경험에서 만들어진 프로그래밍이 생각을 낳는다고 합니다. 돈과 경제에 대한 내 안에 이미 짜여져 있는 프로그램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인간은 돈을 포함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세 가지 기본 방식에서 영향을 받고 생각과 행동 방식이 결정됩니다. 첫 번째는 어린 시절에 어떤 말을 듣고 자랐는지, 그리고 어린 시절에 누구를 보고 자랐는지, 마지막으로 어린 시절에 어떤 특별한 경험을 했는지. 먼저 우리 생활 양식과 생각하는 행동 방식에 모든 영향을 미치는 첫 번째, 어린 시절에 어떤 말을 듣고 자랐는가. 우리가 자라는 동안 돈에 대해, 부에 대해, 부자에 대해서 어떤 말을 들었는가 하는 부분인데요. 어렸을 때 돈에 대해서 들었던 말들이 모두 우리 무의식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런 말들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경제적 생활을 운영해 나가는 생각과 계획의 일부로 자리 잡습니다. 우리가 선택을 할 때 뿌리 깊게 박혀있는 감정과 논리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면 우리의 무의식은 언제나 감정을 선택합니다.
이 책의 저자의 경우 빌어먹을 주식이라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자랐는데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도록 프로그래밍이 이미 되어 있었대요. 그 스스로 그 사실을 깨닫고 어려운 과정을 겪으면서 그 생각들을 바꾸고 나서야 비로소 주식 분야에서 풍성한 결실을 거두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미 형성된 우리의 무의식이 생각을 좌우합니다. 변화를 위해서는 먼저 이 사실을 인식하고 그리고 이것이 외부로부터 주입된 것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런 사고방식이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님을 깨달았으면 그것과 자신을 분리시켜서 계속 간직할 건지 내보낼 건지 판단하는 변화 선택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에 새로운 프로그래밍으로 세팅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 과정을 이 부에서 자세히 다룰 것입니다. 그리고 돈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결정하는 두 번째 요소, 어린 시절 누구를 보고 자랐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아이들의 경우 특히 눈으로 보는 걸 통해 모든 걸 배우죠. 일반적으로 우리는 돈에 관해서 부모님 중 한 분을 닮거나 두 분의 모습을 다 닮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저자의 경우 몇 가지 사업을 하면서 이상하게 돈을 좀 벌었다 싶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밑바닥으로 떨어지고 또 돈을 좀 벌고 사업을 하고 또 바닥으로 떨어지는 이런 오르락 내리락 하는 패턴이 십 년 동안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사업 선택을 잘못해서일까? 아니면 동업자나 직원 문제, 아니면 자기 개인적인 성향, 이런 기타 등등에서 찾아보려고 했지만 결국 건설업을 하시던 아버지의 그 변덕스러운 수입 패턴을 자기가 무의식적으로 따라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비로소 변덕스러운 패턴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경험을 들려줍니다. 궂은 날을 위해서 저축을 한다. 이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궂은 날을 위해서 우리가 저축을 하게 되면 그 결과는 매일매일 궂은 날이래요. 힘들어질 때를 대비해서 저축하는 대신에 즐거운 날을 위해서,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지는 그날을 위해서 저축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부족하다고 믿으면 그 믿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부족한 현실을 만들어내게 되고, 반면 풍부하다고 믿으면 그 믿음을 입증하듯이 풍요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열쇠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 세계가 외적인 세계에 반영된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리고 어린 시절에 어떤 특별한 경험을 했는가가 우리의 돈에 대한 생각을 결정합니다. 통계적으로 남녀관계가 깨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원인이 돈이라고 합니다. 실제적인 문제는 돈 자체가 아니라 서로가 그 돈에 대한 생각과 계획, 즉 경제 청사진이 맞지 않는 이유래요. 해결해야 할 문제는 돈이 아니라 이 청사진이라는 게 핵심입니다. 상대의 돈에 대한 개념이 당신과 똑같지 않을 수 있다고 인정하는 것이 그 출발점이고요. 화부터 내지 말고 이해하려 애쓰고 상대가 중요하게 여기는 건 뭔지, 왜 그런 식으로 돈을 다루게 되었을지, 그 기저에 깔린 두려움은 무엇인지 이런 뿌리를 파악하는 게 최선이래요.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열매가 아닌 뿌리를 다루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든 생각에는 대가가 있다는 글로 마무리할게요. 돈에 대한 생각과 계획이 당신의 경제적인 삶을 결정한다. 당신의 사생활도 결정짓는다. 사업의 성공과 실패는 당신의 경제 청사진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다. 언제나 자신이 가진 생각과 계획을 현실로 입증하게 되어 있다. 돈과 성공에 관한 청사진은 평생 당신에게 붙어 다닌다. 모든 변화의 기초는 인식이다. 자신을 지켜보고 자신의 생각과 두려움, 습관과 행동, 게으름까지 다 관찰해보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자신을 들여다보고 자신을 연구하라. 대부분 로봇처럼 과거에 주입된 조건과 오랜 습관에 따라서 자동으로 움직인다. 의식적인 각성이 필요하다. 과거에 작성된 프로그램에 의지하기보다 현재 이 순간에 맞는 진정한 선택을 해야 한다. 의식이 깨어날 때 과거의 자신이 아닌 오늘의 자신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반응을 하고 자신의 기술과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 과거에서 온 불안과 두려움에 이끌려 부적절하게 반응하는 일이 한결 줄어들 수 있다. 머릿속의 생각에는 모두 대가가 있다. 당신이 가진 생각은 투자가 되거나 비용이 된다. 성공과 행복에 다가가게 하거나 멀어지게 한다. 당신에게 힘을 주거나 힘을 빼앗는다. 생각과 믿음을 현명하게 골라야 하는 이유가 이것이다. 다음에는 이 부 백만장자의 열일곱 가지 시크릿 함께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